저기 아저씨, 저기요? 여기 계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유튜브 좀 찍어야 되는데 좀 비켜주시겠어요? 예? 꽁꽁꽁꽁꽁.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엄청난 활약을 한 우리 리자몽상, 이제 제가 포켓몬 카드깡 하는 날에는 빠질래야 빠질 수가 없는 그런 존재가 됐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포켓몬 카드 취미를 시작한 이후로 가장 역대급 카드를 뽑을 거기 때문입니다. 바로 메탈 리자몽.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십오 주년 기념 골든박스 요거 한글판을 깠었잖아요. 이거는 그냥 색깔만 골드다 이 말이야. 오늘은 겉포장은 골드가 아니나 그 속은 진짜 메탈. 한정판은 같은 한정판인데 자세한 건 모르겠고 일단 가격이 더 비싸요. <laughs> 그냥 이 북미판에만 나오는 녀석이고 이십오 주년 Celebration Ultra Premium Collection이라 그래가지고 외국에서도 지금 화제가 되고 있고, 실제로 발매할 때 순식간에 매진되는 바람에 북미에서도 프리미엄 가격이 붙고 붙고 붙어서 그런 사태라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get 했습니다. <laughs> 당연히 프리미엄은 졌죠. 예, 정가에 못 사요. 근데 제가 왜 이렇게까지, 어차피 이게 확정으로 카드가 나오는데 왜 우리 두더지 닮은 리자몽상을 또 불렀냐. 북미판 카드는 아주 상태가 안 좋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일단 열면은 그냥 B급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발 A급 상태를 기원한다는 그런 뜻에서 리자몽상의 기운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불로 그냥 겉에만 살짝 이렇게 데펴줘. 오케이? 반항하는 거야? 데피라고. 아, 데피라고. 아, 데피라고! 안녕하세요, 리자몽상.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예, 화끈한 상자깡을 <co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리자몽 말 잘 들으세요. 강력한 놈입니다. 예. 자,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아, 근데 저 여러분들 좀 불안한 게 카드 상태는 둘째치고 이거 칼자국이 지금 나 있거든요? 칼자국 나 있어. 아, 실제로 북미판 샀다가 몰래 이거 패키지만 벗겨가지고 안에 카드 서칭하고 막 넣어놓고 이런 경우도 실제로 빈번하다고 합니다. 아, 솔직히 좀 불안한데? 아, 이거 비싼 박스야. 그런 일이 생기면 큰일 납니다, 이거. 자, 한번 가볼게요. 와, 이거 또 몸값이 나가는 놈이다 보니까 또 긴장이 되네, 이게 또. 이십오 주년 피카츄 표지. 어? 야, 이게 이렇게 돼 있어, 패키지가? 이런 식으로 열어서. 오, 비싼 값을 한다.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일단 제일 위에 이거 뭐냐? 오? 오? 야, 이런 친절함까지. Welcome to the Pokemon T C G Celebration Ultra Premium Collection. 아, 안에 수록된 카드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건가? 야, 이거 뭐야? 야, 이런 리자몽 카드가 있었어? 게다가 이 골드 카드 두 개랑 오늘의 주역입니다. 메탈 카드. 야, 못 보던 피카츄도 들어있어. 오, 야, 이거 잘 샀다, 잘 샀다. 는 솔직히 또 너무 비싸요. 잘 산 거는 일단 뽑아봐야 알겠고, 예, 일단 너무 비싸기 때문에 당연히 이 정도는 줘야지. 자, 일단 첫 번째 한번 열어볼게요.
야, 근데 이거 너무한다. 골드 카드를 이렇게 성의 없이 이게 <laughs> 비닐 쪼가리에 넣어도 됩니까? 우리 한국판은 왜 플라스틱에 딱 끼워져서 나왔었는데. 자, 일단은 요거 상태 좀 볼게요. 자, 일단 피카츄 상태 검열 들어갑니다. 이게 진짜 상태가 중요하거든. 아, 이거 근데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여기에 무슨 종이 자르다 끝에 좀 남은 것처럼 그런 자국이 있어. 와, 이게 북미판의 매콤함인가? 몬스터볼은 의외로 또 상태 괜찮다. 는 뒤에 이것도 <laughs> 무슨 아니, 이거 공장 자체가 하자인데? 아니, 카드를 수작업으로 자르나? 어, 김씨, 어, 다음 카드. 어, 이거 잘 잘라야지. 아, 요거 일단 안 뜯은 채로 보관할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십오 주년 promo pack인 것 같아요. 어, 일단 요거, 요거 몇 개 들어있나 볼게요. 열여섯, 열일곱. 에? <laughs> 아니, 짝수도 아니고, 뭐, 스무 장도 아니고, 열 장도 아니고, 열다섯 장도 아니고, 열일곱 장. 이거 무슨 의미죠? <laughs> 뭔가 애매하게 들어있다. 누가 이미 다 열어보고 이거 몇 장 빼놓고 넣어놓고 이런 거 아니겠지? 설마. 사이드에 있는 거 먼저 볼게요. 어? 뭐야 이거? 아, 칠링 리전, 칠흑 가이스트, 백은랜스, 볼트태클 시리즈 그건가 봐. 이거 몇 장 들어있나 볼게요. 아까 열일곱 장 들어있었죠? 둘, 넷, 여섯, 여덟. 그럼 합산이 얼마야? 스물다섯 팩. 아! 여기가 열일곱 팩이 있는 이유가 있었네요. 열일곱 팩 더하기 여덟 팩, 스물다섯 팩. 이십오 주년 울트라 셀레브레이션 패키지. 일단 어 요거 뭐 까는 거 일단 옆에 두고요. 메인 한번 볼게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일단 피카츄 먼저 볼게요. 야, 북미판도 요거는 확실히 정성스럽게 포장이 돼 있어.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제가 사전 정보를 좀 얻었는데 이 녀석이 그렇게 상태가 안 좋답니다. 아, 맞네. 이런 커팅 자국 봐. 이게 약간 메탈을 재단한 거라서 까끌까끌하게 커팅이 남아있고, 뒷면 좀 볼게요. 어, 근데 뒷면 상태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야, 근데 이거 일반 카드랑 달라. 뭔가 색깔도 더 선명하고 확실히 다릅니다. 퀄리티가 좋아요. 듣던 거하고는 좀 다르게 생각보다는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야, 메탈 카드 진짜 이거 매력적인데? 여러분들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오, 메탈이야, 메탈. 자, 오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리자몽. 제발 리자몽 상태 좋아라. 커팅 잘 돼 있어라. 간다. 아, 이게 뭐야? 보이나? 이게 뭐야? 진짜 기스가 나 있어! 야! 안 지워진다. 아, 정말 아쉽습니다. 아, 여기 있는 이 장기스만 아니면 이거 완벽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그냥 일반 종이카드하고 그냥 느낌이 넘사네요. 자, 이십오 주년 promo 할 때 제가 뽑은 거죠. 아니, 클래스가 다릅니다. 클래스. 이걸 그냥 장식만 해도 진짜 훈훈하겠다, 보고만 있어도. 아, 기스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상태 양호하기 때문에. 그럼 뭐 피에스에이 십 등급 안 받으면 어때? 카드만 이쁘면 됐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야, 근데 오늘 깔게만 나와서 좋다. 북미 버전은 되게 도톰해요. 이게 몇 장 들어있는 거냐? 열 장 들어있대. 아, 그래서 막 그런 거 막 미국 유튜버 보면은 세 장인가 네 장을 막 앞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막 하는 게 있더라고요. 오늘 그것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laughs> 자, 나도 미국 유튜버 한번 따라와 볼게. Hello everyone. 포켓몬 카드깡 스타트. 하나, 둘, 셋. 짱 딱 넘기고 한번 까면 제일 뒤에가 제일 좋은 카드인가? 한번 볼까? 그냥 바로?
아닌가? <laughs> 이게 다 영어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것도 원래 쩌리어 아니야? 위샤이 와샤이 <laughs> 뭐 이런 이름 특이하다. 어, 이게 약간 미러 카드라고 하죠. 야, 근데 뒤에 뭐냐? 뭐냐 뒤에? <laughs> 야, 이런 팩에서 하이퍼 레어가 나오는 거야? 포켓몬 Breeders Nurturing. 마치 공짜로 그냥 얻은 그런 기분이에요. 역시 리자몽상! 로즈 타워, Familiar Bell. 뭐 일단 어쩌면 예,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쭉쭉 넘길게요. 야, 근데 나 진짜 이거 이제는 포켓몬 카드 애들 이름 다 알아야 되는데. 어, 팬텀. 어, 뭐야? 아, 메타그로스 브이맥스. 어, 좋습니다. 이게 또 바다 건너서 왔다고 생각하니까 어, 멋지긴 하네. 야, 근데 북미판 진짜 짜릿하긴 하다. 이거 왜냐면 나 <laughs> 살다 살다 센터링 이렇게 안 맞는 카드 처음 본다. 아니, 뭐 북미 공장은 뭐 기계가 다른 건가? 이거 팔 대 이 가르마야. 와, 이거 근데 의외다. 브이맥스 하나랑 하이퍼 레어를 뽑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또 남아있는 거 바로 이십오 주년. 자, 요거 한 번에 다 까서 보여드릴게요. 자, 전부 다 추렸습니다. 자, 요런 건 뭐 그냥 일반 이십오 주년. 오! 야, 이거 그때 저번에도 많이 뽑았던 거라서 어, 새로운 카드는 안 나올 테지만 오늘은 약간, 어, 야, 뭐야? 플라잉 피카츄가 또 나와주네요. 여기서 또 삼 대장 한번 뽑아줄게요. 와, 그란돈. 와, 그란돈 왜 이렇게 멋있냐? 특히 역해가 원래 그란돈 역해 이렇게 이뻐요? 너무 이쁜데? 제 취향이고. 음. 야! <laughs> 아, 리자몽상! 이제는 놀랍지가 않네, 막. 예전에 리자몽 나오면 깜짝깜짝 놀랐었는데. 오, 뮤 나왔습니다. 뮤. 이거 너무 귀엽고. 아, 이거 박사의 연구. 어, 요거는 뭐 워낙 이십오 주년 까면 다 나오는 거라서. 어, <laughs> 이게 진짜. 야, 이거 대신에 뮤 나오면 초 울트라 초 스펙타클 대박이긴 한데 그것까지 바라진 않고요. 어, 나쁜 갸라도스. 요놈도 상당히 좋은 카드. 어, 박사. <laughs> 박사. 야, 사람들 박사 보고 학을 떼던데 저도 이유를 알겠네요. 와, 야, 여기서 그래도 뭐 삼 대장은 아니지만 블래키 나와줬고 리자몽 나와줬고요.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야, 근데 이거 메탈 카드가 십 등급 카드는 도대체 얼마에 팔리는 거야? 자, 검색 좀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긴 하다. 에? 마, 이거 십 등급이 만 달러, 만 달러라고? 아니, 이거 실제로 만 오천 달러에 올라온 적이 있다는데요? 만 오천 달러면 거의 천, 천육백. <laughs> 야! 아, 이거 사 키스만 안 났으면 나 천오백만 원. <laughs> 그럼 뭐 피에스에이 십 등급 안 받으면 어때? 카드만 이쁘면 됐지. 안 그래요, 여러분들?